십이 번.
중간에
조용히 해. 십이 번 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x분의 십육. 이게 질문인 사람?
네.
저요.
아, 십이 번 질문 많죠? x분의 십이에 대하여 a, 뭘 지나? a분의 십육을 지나고요. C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이 넓이가 최소가 될 때네요. 그죠? 됐음? 이 둘레가 최소가 될 때냐? 어, 둘레가 최소가 될 때 에이비씨 넓이를 구하시오.
네.
해봅시다. 그럼 그래프 일단 쭉쭉 그려주면 여기 이놈의 어, 영 콤마 영에다가 십육. 근데 x는 a가 어디 있는 거야? 야, 이렇게 그냥 아무렇게나 있는 거지? 여기 이 점을 뭐라 그래? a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놈 이렇게 있는 거 어디가 C? 오케이. 여기가 C, 여기가 A, 여기 여기
상식적으로 정사각형 할 때 제일 작을 것 같긴 한데.
a분의 팔이지.
상식적으로.
이거 십이, 십육.
A분의 십육이요.
얘는 c분의
음, 정사각형 선생님 답 육십사예요.
C분의 십육.
네.
아, 그럼 정삼각형일 때 맞는 거.
자, 봐봐.
정사각형 맞.
이 원래 원래 너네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막 해가지고 막 얘의 사각형이 최소가 되는, 넓이가 최소가 되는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저 그거 못해요. 저 그거 못해요.
이거 구십구 퍼센트가 정사각형일 때야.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아,
이런 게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삼각형이 있는데 이렇게 사각형 만들어져 가지고 얘의 넓이가 최대에 대, 최대가 될 때 어쩌고저쩌고 해라 라고 하면 정사각형이 최, 그 정사각형이 될 때가 거의 대부분 최대예요.
구십구 퍼센트면 무조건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 아닐 때 안 돼요.
근데 문제는 대부분이 다 서술형으로 나온다는 거.
뭐?
정사각형 아닐 때 안 돼요.
그러게. 그까지 내가 생각 못하겠는데. 나도 그냥 일단 이런 문제가 나오면 정사각형, 정사각형이겠거니라고 생각하고 시작을 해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일단 이거 일단 볼게요. Y축과 만나는 점. 자, 요놈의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만나는 점이 뭐라는 거야? E라는 거고, 그죠? 여기서 이렇게 만나는 이 점이 뭐라는 거야? 이게 C라는 거니? 네?
예.
D니? D야? 어, 이렇게 된대요. 됐습니까? 오, 나 에이비씨디 이렇게 적힌 건 처음 봐. 신기하네. 아니, 원래 음의 방향이라서 이렇게 잘 안, 안 적는데.
이렇게.
아무튼 중요한 건 그게 아니니까. 자, 봅시다. 여기 이놈의 둘레가 뭐가 될 때, 최소가 될 때 넓이의 값을 구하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최.
그죠? 맞습니까? 자, 헤이, 너 요놈의 길이 얼마일까요?
네. 그 A분의 십육에서 C분의 십육.
네. 오케이. 이놈은, 이놈의 길이는 요놈의 y좌표의 절대값, 요놈의 y좌표의 절대값이라고 해서 맞아요. 높이가 뭐야? A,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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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C분의 C.
어.
맞아요. 얘가 높이의 최소값, 높이의 길이죠? 그럼 가로의 길이는 뭐가 되니? A 더하기 빼기 C 아니야?
가로 A 더하기 C. 빼기 가로 개로 이거 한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해서 둘레의 길이는 얘가 되는 게 당연히 뭐겠다? 얘가 최소가 돼야 둘레의 길이도 뭐가 되겠다?
최소.
최소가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까지 인정? 자, 그러면 우리가 딱 보면 뭐가 떠오르니 이거?
근데 C가 음수 아니에요?
십육으로 묶어요.
무엇이라?
십육으로 묶어요.
C가 음, C가 음수 아니에요?
어, 맞아.
그럼
어?
마이너스가 되는 거 아닌가?
뭐가?
근데 길이니까 절대값 아니야?
그냥 길이, 절대값 길이만 보는 거잖아. 직사각형의 길이.
아.
이 길이를 본다고. 알겠어? 그러면 길이는 뭘 쓰는 거야? 절대값을 쓰는 거야. 맞아? 맞니? 그러면 어?
저거 십육으로 묶어요. 십육.
십육으로 묶으면 뭐야? 뭐야? 어떻게 돼?
어, 씨, 아예 또
힘들지.
아.
요 놈이랑 요 놈이랑 쓰면 좋지 않을까?
아, 사로 되구나, 루트 씌우면.
봐봐. 그치? 자, 요 놈이랑 요 놈이랑 쓰면 좋지 않을까요?
네.
어때요?
괜찮네요.
내 생각 어때요?
좋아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요 놈과 요 놈, 그럼 이 둘레의 최소값은 얼마다? 이 루트.
팔? 팔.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만 먼저 본다잉.
팔이요, 팔.
얼마야?
십육.
팔이지.
십육이니까 이게 사니까 팔. 얘도 얼마?
팔.
팔.
아, 또 다 맞네.
맞아.
네.
그럼 어떤 게 a분의 십육이랑 a랑 같을 때지?
A. 네.
따라서 a는 얼마?
스플마사. 아, 네.
일 사분면에 있으니까 사겠죠. 까리.
네.
그럼 c는 뭐겠니?
아, 사.
C도 사. 마사구나.
까리.
네.
되겠니? 자, 이거 넓이 한번 구해볼게요. a가 사죠?
네.
c가 얼마라고?
이건 정상 아니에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야?
네.
그럼 마이너스 사네요. 그죠?
네.
아닌가?
그러면 여기 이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
<laughs>
팔.
팔. 맞니?
네.
자, 이거 사죠?
네.
이 길이 얼마야? c가 마이너스 사니까 사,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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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사 해서 넓이가 육, 사다.
사. 육십사.
네? 넓이에요? 아, 맞네.
근데 이거 쉬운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무슨, 무슨 말 한 건지 알겠니? 이거요.
네.
어려운 거죠?
형이 너무 쉽게 푸니까.
내가 그냥 풀이를 생각 안 하고, 음, 이해를 안 하고, 그냥 보자마자, 아, 이거 둘레가, 그러니까 툭툭툭 이렇게 풀어내면, 옆에서 보는, 앞에서 보는 입장에선, 아, 나도 씨발 시험 치면 풀겠지라고 생각하겠지만, 집에 가서 뇌로 한번 들어봐야 돼.
너무 쉽게 풀어서. 네.
알겠지? 그럼 또 스피커에다 대가리를 대고 뇌로 들으면 안 돼요. <laughs> 이 너무 아재 같다, 그치, 내가.
네.
아, 이런.
아, 실제로 그러는 이루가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루 얘기 좀 그만해.
맞아, 이거야.
아, 이거 부정해.
어? 유튜브 듣는 사람 전부 다 이루 누군지 궁금해하겠다, 이씨.
맞아. 맞아.
유튜브 쌤 여기서밖에 안 들어.
이루야.
걱정하지 마.
근데 이루가 딱 뭔지 알 것 같아요.
자, 합시다. 그 다음 몇 번이야?
십.
사 번. 자, 이거 어떻게 한 건지 이해되니?
네.
자, 헤이! 여기서 이렇게는 어떻게 된 거야? 자, 이해됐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디테일하게 한번 물어볼게요.
그, 그 등호니까 A는 B가 성립해야지 성립해야 되니까 A
네.
오, 맞아. 얘가 언제 이렇게 이렇게 최 그게 될 때를 찾아야 되잖아, 그치? 최소값이 되는 걸 찾아야 되지? 그럼 최소값이라는 건 등호가 성립할 때라는 거야. 맞아? 서진아 맞니? 네. 등호가 성립하려면 이놈이랑 이놈이 어때야 돼? 같을 때죠?
같아야 돼.
맞습니까?
같아야 그렇지.
그래서 얘가 a제곱이 십육인데 a는 양수라 그랬으니까 얘는 사고요.
나 뭐 하시는 거예요?
얘는 음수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사라고 그냥 바로 가도 상관없는 거죠. Got it? 네, 그래서 그냥 넣어주기만 한 겁니다.
아, 이게 부러진다.
안 풀어줘?
서진아 알겠니?
해봐.
그래서 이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야.
불안해.
알겠어? 오케이. 자, 십사 번 질, 십사 번 질문인 사람.
저건 내가 몰랐네.
자, 십사 번.
어, 질문.
이거 쌤에서도 똑같은 곡선이에요.
음, 십사 번 질문인 사람.
저요.
누구?
저요.
윤기.
이루 민기.
이게 다, 저 다 들어야 돼.
이루 민기.
네.
그리고 너.
네, 저 다 들어야 돼.
헤이. 십사 번 이거 우리 한번 풀이한 것 같은데.
그래.
토요일날, 토요일날, 토요일날,
토요일 날이요? 잠깐만요.
아, 했었어요, 했었어요.
토요일날, 토요일날.
이거 풀이했어요, 이거. 그 절편으로 하는 거.
점근선 오 and 이.
어, 돼 있다.
여러분, 자, 이거는 보여요?
네.
이게 보여?
네.
네.
자, 내가 풀이를 해줬는데 봐봐. 이거 또 처음 보는 거 같잖아.
네.
그러면 뇌로 푼 게 아니야. 알겠어? 그냥 대가리 뒤로 푼 거라고.
아니, 저는 X, Y, Z.
눈으로 풀고. 자, 꼭 자기가 다시 한번 풀어야 네 대가리에 남아요.
네.
듣기만 한다고 해서는 아무것도 행동되는 거 없어. 자, 얘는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생겨야 모든 사분면을 지나겠지? 근데 요렇게 지나버리면 뭐야?
네. 안 돼요.
안 되죠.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으니까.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네.
요렇게 지나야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이렇게 지나는 것과 이렇게 지나는 거의 차이점 뭘까요?
그
절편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의 차이입니다.
절편이 네.
됐어요? 자, 얘를 뭐라 그래? y절편.
Y절편.
y절편은 x가 영일 때 y의 값, y축과 만나는 점. 요 정확한 이름을 알고요.
네.
됐어? 그럼 y절편이 어때야? 영보다 작아야 모든 사분면 지난다고.
작아요. 네.
몰라. 나 지우가 없어.
됨?
네.
됨?
네.
그럼 이 그래프에 x에 영 넣고 그 값이 뭐보다 작다? 영보다 작다.
영보다.
계산은 알아서 하시고.
네. 너 뭐하냐?
아우, 나 지가 없었어.
됐어요?
아, 필통 좀 닫고 살아, 닫고.
아, 너 아까부터 계속 하냐?
쏘리.
떨어뜨린 거만 몇 번째야. 필통 좀 받아.
아까 네가 던졌잖아.
두 번째인데? 아니.
<laughs> 불쌍해.
무슨 소리야.
아씨.
에휴.
뭐 개소리야, 너가 던졌잖아. <laughs> 생각해보니.
형우의 해법은, 형우가 살아나가는 방법은 <laughs> 괴롭힘을 즐기는 것.
어.
<laughs> 괴롭힘 당하는 걸 즐기는 것이다.
마조히스트. 마, 마조히스트.
이거 맞아.
자, 십육 번.
네.
하, 가.
갑니다. 십육 번 질문인 사람.
아, 씨.
저요.
십육 번 뭐야?
아, 저기 있네.
리로리로리로리로. 자, 얘가 그래프 위에 중에서 어?
선생님, 차 빼지 마세요. <laughs> 차 왜 계속 차를 빼요?
자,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를 구하라고 그랬죠?
예.
네.
됐나요? 자, 그럼 이거 일단 뭐 해야 돼?
점근선.
점근선 찾아보자. x가 뭐야?
이분의 일.
어.
y는 마이너스 일.
x는 이분의 일, y는 마이너스 일.
y는 마이너스 일. 예.
원래 어디 지나?
그게 네?
x에 영 넣어봐. y 영 넣거나 x 영 넣어봐.
x에 영 넣으면 네.
칠이네. 마이너스 칠이네.
네.
맞아? 그럼 얘가 이렇게 뭐
네.
반만 눌러, 반만.
지나가는 요런 놈의 그래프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니?
아이씨. 이렇게 하면 안 열려.
어이, 주댕이 좀 닫아줘.
조용히 좀 해봐.
좀 풀었다고. 됐어?
네.
자, 요 놈에서 요 놈과 요 놈과 요 놈과 요 놈과 요 놈과 요 놈이 정, 정수가 되는 걸 보고 싶다라는 거지?
네.
예.
맞아요. 그럼 정수가 되면 어떻게 되면 될까요? 뭐, 이건, 이거는 그래프로 뭔가 할 수 있는 문제가
음. 아닐 것 같아.
맞아요.
맞을까요? 아닐까요?
맞아요.
맞아요.
뭐 어떻게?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보자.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그래프로 해요.
정답. 개.
자, 얘가 정수가 돼야 돼요. 그죠? x에 정수값을 넣었을 때 y도 정수값이 나오는 문제다 라는 거 일 번.
네.
됐나요? 그럼 요 놈을 이렇게 그래프로 해봐야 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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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수 대입하는 거니까 요 놈의 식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게 일 번.
아, 나 이거 그래프로 안 했다. <laughs> 아, 나 이거 그래프로 안 했다.
되니? 됐니? 그럼 내가 얘를 마이너스 이로 묶었을 때 헤이! 어이씨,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어떡해?
마이너스 일로 묶는 거 아니야?
그렇지, 마이너스 일로 묶었을 때 맞아요. 안에 뭐가 있었으면 좋겠어?
이엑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렇지, 이엑스 마이너스 일 됐어?
근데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 있어야 돼.
플러스 이 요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플러스 일 아니에요?
육 아니에요. 플러스 육.
플러스 일이니까 육!
와, 누구냐?
나다 새끼야.
<laughs>
<laughs> 나다 이 새끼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육.
됐냐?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뭐 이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육이죠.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육. 내가 봤을 때 개이지.
자, 얘가 x고 정수고 y도 얘가 정수가 나오고 싶다라고 한 거지.
야, 형 이제 중이.
어이! 쓸데없는 소리 좀 그만해. 자, 얘가 뭐가 나와야 돼?
정수.
분모가.
아, 육의 약수.
오케이, 끝.
저 기억했습니다.
아,
음수, 양수 다, 다 생각하면 되는 거죠.
네.
네.
가리. 네. 자, 일단은 유리함수 문제니까 유리함수의 그래프부터 확인하고 본다. 됐나요?
예.
물론 이걸 쓰진 않았지만 십칠 번
쌤, 이십이 번 답 확인 좀요.
네, 음수 양수 다 확인하면 여덟 개 아니에요? 일, 이, 삼, 육이니까.
쌤, 이십일 번 답 확인 좀요.
네 개인데요.
이십일 번 오 번이요.
x도 정수, y도 정수 나와야 돼서.
아.
저런.
무엇이라?
이십일 번 답 확인 좀요. 이십일 번.
이십일 번.
네.
이십은 저 있잖아.
이십일 번 답 확인 좀요. 오.
오.
오. 뭐야 이 새끼.
간다. 십칠 번 질문인 사람.
자요.
십칠 번. 십칠 번 역시 뭐 그래프를 쭉쭉쭉 그려준다.
아, 이거
됐어요?
네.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그 점근선이 마이너스 이, 사란 거 아니에요?
그렇지. 점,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x는 마이너스 이랑 y는 사랑 안 만나네.
A는 이고
네.
됐음?
네.
네. 그러면 a는 얼마야?
A는 이요.
B예요.
이.
B, B는 사.
b는 사. 끝! 그러면 y는 뭐라는 거야? x 마이너스 이냐?
네.
어.
아, X 플러스 이요.
플러스 이.
사 엑스 플러스 C요.
여기 사 엑스 플러스 c.
근데 이게 y는, y는 x 플러스 육하고 만나지 않으니까 이거, 이거 그 판별식 쓴 게 영보다 작다?
여기까지 했는데.
아니, 아니. 아, 만나도록 만나지.
그림 그려서 판단하는 거야. 판별식만 주 때린다고 되는 게 아니야.
네.
자, 그래프 그립니다. 이거를 그래 판별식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자, 여기서 이 점근선은 x는 얼마?
마이너스 이.
아.
y는 사.
y는
사.
요놈의 그래프야, 그치?
네, y절표 이분의 C인가?
x에 영 넣으면
막 이분의 C요.
잠시만 사 엑스 플러스 c지?
네.
아, 이거 어차피 둘 다 문자네요. 그죠?
네.
맞습니까? 그러면 c가 양수 양수야?
C가 안 나와있어요.
그것도 나와있지 않네요.
네.
그쵸? 그럼 이 그래프가 일단 뭐랑 안 만나야 돼?
근데 최대값이니까 아마
뭐랑 안 만나야 돼?
그 Y, 그 y는
그
마이너스 플러스 육.
x 플러스 육하고.
여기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를 지나지 않니?
네.
지나 안 지나? 지나 안 지나?
지나요.
마이너스 이 사를 지나 안 지나?
지나요.
얘를 지나는 직선 요 놈이랑 안 만나는 거야. 기울기가 일짜리가. 됨.
네.
그러면 영보다 작아야 되지 않아요?
이해됨?
네.
그렇지. 그럼 얘는 어디 있어야 된다고?
네.
여기 있는 놈이겠네.
네.
이렇게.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자, 그럼 봐. 내가 여기 이놈의 값, 여기 얘가 가지는 이 값은 항상 어때야 돼? 얘가 가지는 이 값은 항상 어때야 돼?
그 사보다 작아야 된다?
네, 항상 사보다 작아야 되죠? 맞아요?
네.
일단 봐. 얘잖아.
네.
맞아요?
네.
자, x에 x 플러스 육보다 항상 작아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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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둥.
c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지?
예.
C가 정수니?
네.
오케이, 끝. 자, 이 값은 무조건 사보다는 어때야 돼요?
작아, 아, 커, 작아.
작아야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자, 사보다 작고 싶네.
어?
됐어?
C가 팔보다 작다.
C의 최대값은 얼마겠어?
칠.
칠.
오. 됐다.
어떤 말 하는지 알겠니?
네.
얘가 사보다 작아야 돼요. 이 함수값은 항상 always 얘보다 작아야 돼. 그치?
오, always.
네, 그럼 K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영어.
몇이야?
K가 왜 영보다 작아? K가.
그러니까
K가? K가 어딨어?
K가 어디 있어?
K가 아니라 그러니까 C 마이너스 팔이
C가?
어?
그러니까 그래서 저를 묶어서 하면 위에 남는 게 C 마이너스 팔이잖아요.
C 마이너스 팔 어디 있어?
그 통, 그 약분을 하면은.
아, 사로 묶은 거?
어.
어, C 마이너스 팔이.
네, 근데 그게 그래프 모양이 저렇게 돼야 되니까 그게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근데 상관없네요. 그래도 C 마이너스 팔도 어차피 정리한 거잖아요. 아닌데? 일이 있어, 사도 있어야 되잖아요.
요 놈의 값이 뭐보다 작아야 돼? 얘가 가지는 함수값은 이쪽에서 항상 영보다 작아야 돼. 사보다 작아야 되는 거지?
네.
네.
어, 그걸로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영보다 작다고 하면 안 되지.
그게 사보다 크다니까. 사보다. 뭐?
아니, 아까 영보다 크다고, 영보다 작다 해야 된다지 않았어요?
그건 저 다르게 본 걸걸?
아니 그냥
약분한 값을 보는 걸걸?
네.
음. 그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됐니?
그러네요.
그래?
네.
왜 그래?
그레이트.
아까 사 플러스, 그, x 플러스 이분의 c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을 수 있잖아요.
뭐라고? 다시.
아니야, 아니야.
십육 번이 답이에요.
십육 번의 답은 네 개.
네 개.
십팔 번은 뭐예요? 십팔 번.
삼분의 이.
어, 삼분의 일이요?
안 나왔지?
저런. 어, 잠만. 사. 아씨.
저 함수식이랑 십칠 번에 그 직선식이랑
네. 네.
아.
네.
같다 해서
네.
거짓말.
그 판별식 해도 돼요?
어... 아니. 추천하지 않아.
아, 세 문제 남았다.
그거밖에 안 나왔냐?
네.
우후. 그럼 그거 하고 무리함수 하면 되겠네.
엥? 두 문제 남지 않았나요?
하나, 둘, 셋.
세 문제.
십팔 번부터 해야 돼. 십팔 번.
아, 십팔 번 안 했어요 아직?
세 문제다.
Yes.
세 문제.
자, 십팔 번 합니다.
한 줄 알았네.
예.
점근선 x는 이 마이너스 이고 유리함수가 이렇게 생겼네요. 그죠? 아, 뭐 대충 보고, 그 다음에 이 사분면에 있는 에프엑스, 에프엑스의 그래프 위에 한 점 B를 잡았을 때 x축 y축이 수선의 발을 쭉쭉 내린다. 됐어?
네.
그 다음 삼 사분면 위에 있는 점 Q를 잡고 얘도 x축 y축이 쭉쭉 내린다. 근데 얘 넓이가 각각 구하고 일이네요.
네.
됐습니까? 그럼 어떻게 잡아야 돼? 내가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건 어떻게 하면 영 쉬울까요?
이거요? 그 일단 식을 만들어요. x 플러스 이분의 이렇게.
네. 일단은 점근선이 x는 이, 마이너스 이라는 게 나왔으니까 얘를 당연히 생각하는 거죠.
맞나요?
네, 에이엑스.
그럼 여기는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하면 끝.
근데 영, 영을 대입하면 이 b가 영이 나오고.
왜 영 콤마 영을 대입, 아, 대입, 대입하는구나. 영 콤마 영을 지나고 있네요, 그래프가. 그쵸?
네.
맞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더라도 뭐야? 얘가 정사각형이면 넓이가 얼마짜리니까?
정사각형이에요?
나와있니?
정사각형이에요?
두 정사각형 오 피, 비 피.
아, 정사각형이구나.
그죠?
정신.
그러니까 여기 그림의 그림만 보면 돼.
아, 저런.
이 그림의 넓이가 얼마짜리니까? 구짜리니까 요 놈의 x좌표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네.
사 콤마 삼 아니에요?
아, 마이너스 삼, 그냥 삼.
네. 네, 그냥 삼이요.
네. 얘를 대입할 거고요.
예.
됐어. 그 다음 삼, 사분면에 있는 어떤 점 잡는 다음에 그럼 얼마야?
네. 일 콤마 일? 일 콤마 마이, 아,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대입. 그럼 에이비가 나오면 되겠죠?
아니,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인데요.
뭐? 아, 마이너스 일. 미안. 난 생각은 마이너스 일로 하고 있었어. 또 이게 또 생각이 어? 손이 생각보다 느리면 어떻게 돼? 그때처럼 실수하는 거잖아.
네.
그지? 뭐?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아.
손은 눈보다 빠릅니다.
오, 찐따 새끼.
아, 미친.
찐따 새끼.
와, 저거 혼모노다.
저 개에바였어.
자,
근데 혼모노가 혼모노가 뭐야?
목소리부터 개에바였어, 목소리.
진짜 오타쿠다 이런 소리야 뜻이야.
한다. 이거 마무리 할 수 있지?
마, 마무리.
몰라.
네?
몰라. 자, 합니다. 이십 번. 예.
이십일.
야, 이십 번 해야지.
이십일 번.
어, 이십 번 없어? 아, 이십, 어, 이십일 번.
그러면요.
이십일 번. 어, 이십일 번이구나.
쌤, 그렇게 되면 A가 일인가요?
이십일 번이구나. 뭐?
쾅.
십팔 번에
네.
A가 마이너스 이다 이 새끼야.
최장.
B가 마이너스 삼 아니에요?
B가 일이다 이 새끼야.
최장 B가 있다니.
어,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왜요?
A가 일.
B가 없어요.
A가 일.
B가 없어요.
어, B는 영.
아.
소리.
없어요.
어, 없어요. 아.
아.
없어요. 미안해.
자, 한다. 저 새끼는 내가 저, 저 소리를 들어주는 게 아니었는데.
무리수였다.
자, 지엑스에다가 뭐 한다고? 어이. 한다. G랑 F랑 합성을 때린 놈에 대해서 얘를 뭐 하니까 x 플러스 일이 나온다라네요. 맞아.
네.
네.
근데 G가 뭐야? 몰라. 근데 에프엑스는 뭐야?
x 마이너스 일분의 x.
오케이. 그러면 G라는 함수에 x 플러스 일분의 x를 집어넣으면 x 플러스 일이.
x 마이너스 일이요. 네, x 마이너스 일이요.
I'm down, I'm down.
이거 T로 치환하는 거 맞아요?
네. 자, 됐나요? 헤이, 서진아. 어떤 함수에 어떤 문자가 있어. 뭐 해야 돼?
T로 치환.
분명 얘기했잖아. 그치? T로 치환한다고. <laughs> 맞아요? 그럼 얘는 는 T로 치환해가지고 계산을 해야지.
네.
그러면 지티가 뭐라는 거야?
밀크.
지티가 T 티 마이너스
지티는
우유.
T분의
저런 강민아.
x 대신에, 어이, 조용히 해라 좀.
네.
이렇게 계속 수업 분위기 만들어야 되겠냐?
죄송합니다.
내가 웃으면서 안 해 지금?
죄송합니다.
정도를 알아 새끼들아 좀.
지티가 일 마이너스 티분의 일이네요.
응? 그거
지티는?
아, 잠깐만.
그거 안 구해도 되는데 그냥 그 정의를 했는 게 더 쉬운데 아니.
자, 지티는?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아,
지티는 x는 뭐야? tx 마이너스 t.
굳이 왜 그렇게?
그 x 구하려고 새끼야.
아니 그 x를 왜 구해?
조용히 좀 해봐.
그러면 어, 일 마이너스 t의 x는 뭐가 남는 거야? 마이너스 t니?
네.
네.
어, 그럼 x는 뭐? 일 마이너스 t분의 이거. 그러면 따라서 어?
근데 저, 저거 안 하고 그냥 역함수 구하면 안 돼요?
이게 역함수를 바로 구할 수 있는 그러면 안 되나요?
아, 지티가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나와있어? 아!
아, 아!
아, 아.
무튼 뭐 지티를 구해도 상관없죠.
말도 안 된다고.
네.
지티를 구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준 겁니다. 뭐 여기서도 가능한 거니까요, 그죠? 아이!
한번 제대로 하는 해보는 것도.
그러면 일 마이너스 t분의 t 플러스 일, 얘가 지티니까 얘가 지엑스인 거죠? 맞아요?
오 번, 오 번.
지엑스에다가 그러면 g 얼마가 삼이 나오는지를 보라는 거잖아. 뭐 그렇게 하는 거 방법도 있고요.
네.
아.
어, 좀 쉬웠다, 이거.
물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g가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러네.
아, 맞아요.
근데 이거 어려운 거 쉬운 거예요.
뭐?
이거.
이거?
아, 미쳤나. 아,
제 생각엔 쉬워요.
생각, 생각이 나면 어려운, 생각이 나면 쉬운 거야.
어, 이제 저, 정의만 제대로 알면 쉬운 거. 자, 요 놈에다가 양쪽에 뭐 해주면 역함수, 역함수를 취해주면 어떻게 되니?
쌤 아까 전에 쌤 아까 쓴 거 G는
F.
에프엑스는 뭐가 되는 거야? G 인버스의 x 플러스 일이네요. 그죠?
네.
맞아요. G inverse 얼마를 구하래? 삼 구하래요. x에 얼마 넣으래요? 에프 이랑 같은 거네요. 가능?
가드.
네.
약간은.
약간은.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하니까 밑에 엄청난 힌트가 적혀져 있었네요. 그죠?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이해되겠니?
네.
예.
그게 아니면 그냥 뭐 사실 지티를 구해줘도 더 오래 걸리지?
아,
자, 이십이 번. 내가 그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말을 읽지 않고 신나서 t를 구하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 자, 쓸데없는 말을 하는 게 아니었네, 형도. 자, 이십이 번 볼게요.
네.
x 플러스 이분의 x 마이너스 a죠.
마이너스.
됐어. 그럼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될 건 뭐야? 아, 점근선이 뭐랑 뭐다?
마이너스 이하고 일.
x는 마이너스 이랑 y는 일이다. 마이너스 이만 조금 더 예쁘게 좀 그려볼게. 일단 긴, 긴 일을 맞추는 거라. 이렇게 놓고 시작을 하는 거야. 됐어?
네.
됐나요? 자, 모든 조건을 만족시킨대. B가 어딨냐? 아, 오케이. 자, B의 말뜻이 뭘까요?
그, 그거, 아씨.
x가 일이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 inverse x는, 자, f inverse x는 뭐라고 돼 있냐?
당연히 나온 거 아니에요?
어이씨, 가를 왜 그리는 거야?
아, 바로.
가는 f inverse x는 이라고 얘기했지?
네.
Hey, f inverse x는 어떻게 적냐? f inverse x를 여기서 바로 구해도 돼, 안 돼?
되기는 했는데.
바로 적을게.
네.
F inverse x는 뭐가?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분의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얘죠?
네.
얘는 뭐라는 거야? x 대신에 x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라는 거잖아.
에프엑스는 삼. 네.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게 맞아?
네.
그럼 어떻게 되니? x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봐. 집어넣어봐 빨리. x 마이너스 삼. 아유 씨. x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쟤 또 뭐라는 거야?
x 마이너스 사분의 아, 아.
여기다가 플러스 뭐 한 거? b 한 거랑 같다.
네.
이게 일 번.
아, 아우.
이게 가 조건이야. 맞아?
응?
네.
네.
밑에는 안 나와요?
뭐?
아니야, 저거 에프엑스 했는 거야.
아, 나오는 건가?
됐어?
네.
그럼 나 조건 볼게요. 이거 가 조건으로 뭐 한 거야 이제? 아, 에이비의 관계식 하나 나왔구나. 때리는 거죠.
네.
나 조건 볼게요. 나 조건의 의미가 뭐니?
F를 두 번 합성한 게 x 마이너스 일이라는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한 정근선이에요.
음. 자, 두 번 합성해보면 되지?
이 노가다예요, 노가다.
네. 자, 얘를 해보면 되죠?
네.
이놈의 점근선이 뭐라는 거야?
x 마이너스 일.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됐음? 자, 그럼 집어넣는다.
네.
여기 x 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돼? 얘가 통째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x 플러스 이. 네.
그러면 뭐가 돼?
x 플러스 이분의 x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얘죠?
네.
됐어요?
네.
자, 요 놈을 내가 정리를 시키는 거지?
네.
휴, 좀, 조금 귀찮지만 뭐 일단 해줘야 되겠죠? x 플러스 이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 어, 이건 이니까 이게 이렇게 적으면 안 되죠? 이엑스 플러스 사로 적어야 되겠죠?
네.
맞아요. 자, 요 놈은요, a를 어떻게 바꾸면 되는 거야? x 플러스 이분의 a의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자, 위아래로 여기도 분모가 이거고 여기도 분모가 이거니까 분모를 통째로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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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때려버리면 되니? 맞니? 무슨 말이 하는지 알겠어?
네.
어, 분모 다 똑같이, 다 똑같으니까 다 약분시켜도 상관없죠? 그럼 요놈이 분모, 요놈이 분자가 될 테니 m. 자, 요놈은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 따라서 얘는 뭐가 되는 거? 삼 엑스
x x 마이너스 a 플러스 사분의 a a로 묶 아니 x로 묶으면 그
이거분의
A?
일 마이너스 a에
일 마이너스 A.
얘를 볼 필요가 없어요. 그죠?
네.
네.
얘를 볼 필요가 없어요. 점근선 x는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a 에, 사 마이너스 a 사 마이너스 a
맞아요.
A 마이너스 삼이 그.
사 마이너스 a가 삼 삼
그럼 요놈이 뭐가 되면 돼? 요놈이 뭐가 되면 돼? 삼이 되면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점근선이 되는 거잖아.
a는 일.
됐어요? 따라서 a가 얼마? 일. a에 일 넣어주면 나머지 b값은 요걸 이용해서 구한다.
그거 그냥 B가 이 나와. 이가 나와요, 그냥.
네.
예.
됐습니까?
네.
그렇게 구하면 끝. 여기 마지막 문제 이해 안 되는 거 있는 사람?
아, 삼이 나오네, B가.
시험 내, 시험 내도 되지?
네.
잠깐만, 야, A, B가 어디 삼이 나와?
이해 안 되는 거 있는 사람?
삼 나오지.
B가 삼 나오면 값이 없는데? 일 마이너스 삼 해봐.
A가 칠 나오지.
비가 삼, 비가 삼 나오지.
응?
B 삼이면 안 되는데?
B 삼이야, B 삼.
A가 일. 얘가 뭐가 나와야 돼?
선생님.
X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점근선이 될 거야. 그럼 여기가 삼이 돼야지.
아.
선생님.
왜?
A가 일이고 B가 삼이면 답이 없는데요?
A가 일, B는 마이너스 삼
B가 삼이랬는데요?
마이너스 삼, 어, 오, 씨.
까지 오케이?
네.
뭐 X, A 일 구하면 솔직히 여기서 하는 건 B는 알아서 하는 거잖아.
네.
으야.
됐어요?
네.
음. 여기까지가
어, 뭐야, 이 새끼.
유리함수 끝.